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오늘은 10월 둘째 주에 예정된 모집 공고 예정 현장입니다. 경기도 광명 뉴타운 2R구역에서 베르몬트로 광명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3344가구 중 전용면적 36에서 102, 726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광명북중학교와 고등학교, 광명동초등학교 있으며 지하철 7호선 광명사거리역까지 도보로 10분에서 15분 거리입니다. 전용면적 85 이하는 청약 가점제 100%, 전용 85초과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당첨자 선정하며 경기도 광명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해당하는 청약 통장에 24개월 이상 가입한 세대주가 1순위입니다. 경기도 광주 고산이지구에서 전용면적 62에서 104, 927가구로 구성된 오포자이 오브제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올해 5월에 분양한 오포자이 디오브 바로 옆에 위치하며 인근의 오포 IC와 고산천 수변공원 등이 계획됐습니다. 그리고 광주 태전지구와 같은 생활권을 형성하며 고산지구 내에는 유치원과 도서관, 초등학교 등이 조성될 계획입니다. 전용면적 85 이하는 청약가점제 75%, 추첨제 25%, 전용 85초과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당첨자 선정하며 경기도 광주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주택청약종합저축 등에 24개월 이상 가입한 세대주가 1순위입니다. 경기도 용인 처인구 남곡 2지구에서 전용면적 84, 1164가구로 구성된 용인 경남아너스빌 디센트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용동중학교와 양지초등학교, 양지체육공원 등이 있으며 영동고속도로 양지 IC도 가깝습니다. 전용면적 85 이하, 청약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당첨자 선정하며 경기도 용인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규제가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해당하는 청약 통장에 12개월 이상 가입한 세대원도 1순위 신청 가능합니다. 이번 주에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은 청약 통장 예치금 확인하고 부족한 금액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분양 아파트에 신청하기 위한 주택 면적별 예치 금액은 청약 신청자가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입니다. 주택을 소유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으면 세대 분리해야 무주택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만 30세 미만 자녀는 공고일 전까지 같은 주민등록에 등록하면 부양가족으로 인정하며 청약 규제 지역에서 일반 공급 1순위 신청을 위한 세대주 변경은 모집 공고 당일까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